위한 첫 세계사, 스콜라 똑똑한 그림책. 이 책은 캐서린 바 선생님과 스티브 윌리엄스 선생님이 글을 쓰셨고요. 우리나라 글로 노은정 선생님이 옮겨주셨대요. 여기에 예쁜 그림들이 있는데 이 그림들은 에이미 허스번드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셨대요. 위스덤 하우스에서 이 책을 펴냈나 봐요. 몇백만 년 전 공룡이 지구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이때 무지막지하게 큰 우주 바위 덩어리가 우리 지구와 쾅 부딪혔어요. 먼지 구름이 햇볕을 가려버려서 아무것도 자라지 않게 됐지요. 공룡은 물론이고 지구에 있는 다른 생물들도 거의 죽었어요. 그런데 정말 다행스럽게 털이 난 작은 동물들이 살아남았지요. 이렇게 작은 포유류가 공룡이 사라진 자리를 메웠어요. 아프리카 숲에는 유인원과 원숭이가 살았어요. 그 중에 유인원 한 종류가 두 다리로 걷고 탁 트인 들판을 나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육천육백만 년 전에서 이백만 년 전의 일이래요. 그때 두 발로 서서 걸었던 아프리카 유인원을 호모 에렉투스라고 해요. 그들은 뇌가 컸어요. 다리도 길어서 먹이를 사냥하러 풀밭을 뛰어다니기 좋았지요. 또 고기를 먹었고 먹을 만한 식물 뿌리를 캐먹었어요. 불 사용법을 알아서 음식을 익혀 먹었지요. 초기 인류는 식물을 모으고 동물을 사냥했어요. 말하자면 식량을 찾아 옮겨다니는 수렵 채집자였지요. 초기 인류는 차츰 아프리카에서 벗어나 아시아까지 넘어갔어요. 그 후손들은 마침내 바람이 거칠고 꽁꽁 얼어붙은 유럽 땅까지 퍼져나갔지요. 이 일은 이백만 년 전에부터 오십만 년 전까지의 일이래요. 아주 아주 옛날 일이지요. 그 사이에 아프리카에 새로운 인류가 나타났어요. 바로 호모 사피엔스. 지금 우리 인류예요. 이들은 머리가 더 둥그스름하고 뇌도 더 컸어요. 그리고 초기 인류처럼 아프리카를 벗어나 또 돌아다니기 시작했지요.
호모사피엔스는 아시아와 유럽으로 퍼져나갔고 데니소바인과 네안데르탈인 같은 다른 인류와도 만나게 되었어요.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그런 인류는 사라지고 호모사피엔스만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모두 호모사피엔스 후손이에요. 이 일은 오십만 년 전에서 일만 오천 년 전후 일이래요. 지구가 따뜻해지자 빙하가 녹았어요. 사람들은 가족끼리 먹을 것을 직접 키우기 시작했지요. 멕시코 땅에서는 옥수수를 키웠고 중국의 양쯔강가에 있는 기름진 땅에서는 벼농사를 지었어요. 가족들이 모여서 마을을 이루었지요. 고기와 젖, 가죽을 얻으려고 가축도 키웠지요. 이렇게 인류는 수렵 채집 시대에서 농경 시대로 넘어갔어요. 농부들은 필요한 것보다 많은 곡식을 수확할 수도 있었어요. 그 곡식을 저장했다가 다른 것과 바꾸기도 했지요. 그래서 부자도 생겨났어요. 아이들도 더 많이 태어났지요. 어른이 될 때까지 살아남는 사람도 많아져 인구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이 일은 일만 오천 년 전에서 육천 년 전 사이의 일이래요. 사람들은 강가에 자리를 잡았어요. 땅이 기름져서 농사가 잘 되었거든요. 그렇게 마을이 생겨났고 마을은 점점 커져 도시가 되었지요. 부자들은 대가를 주고 다른 사람에게 일을 시켰어요. 일부 사람들은 청동이라는 금속으로 장신구와 도구를 만들었지요. 청동은 새로 찾아낸 금속을 서로 섞어 만든 거예요. 이때를 청동기 시대라고 해요. 도시는 더 커졌고 사람들은 한 곳에 많이 모여 살게 됐지요. 동물한테서 병이 옮기, 옮기도 하고 홍역, 천연두, 결핵 같은 질병도 생겼어요. 귀한 물자를 차지하려고 전쟁이 일어났고 말을 타고 싸우는 병사들도 생겼어요. 서남아시아와 이집트에서는 추수한 곡물이 얼마인지 간단한 그림이나 기호로 표시했어요. 이런 표시가 시간이 지나면서 문자가 되었지요. 알파벳도 생겨났어요. 세계 여러 지역에서 문자를 쓰게 됐어요. 이 일은 육천 년 전부터 기원전 천이백 년 사이의 일이래요.
철이라고 하는 새로운 금속이 발견되면서 농부들의 생활이 더 편리해졌어요. 이때를 철기시대라고 해요. 철로 만든 농기구와 무기는 서아프리카 반투족이 남아프리카까지 세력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지요. 멕시코의 올멕 문명을 보면 일을 할 때는 석기를 썼지만 거울과 장신구는 철로 만들어 썼어요. 시골 마을이든 복잡한 도시든 사람들은 음악을 만들고 즐겼어요. 피리, 방울, 그리고 하프 같은 악기를 가지고요. 자신, 자신들의 삶을 노래했고 이야기로도 들려줬어요. 이 일은 기원전 천이백 년부터 오백 년 사이의 일이래요. 무역을 하는 사람들이 육지는 물론이고 바다 건너까지 넘나들었어요. 아프리카 항구들은 깃발을 펄럭이는 돛단배들로 북적댔지요. 또 마차들은 아시아와 서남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비단길을 따라 돌아다녔어요. 그리스 사람들은 자신들이 사는 사회에 대해 토론을 벌였어요. 그러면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나름대로 공정한 결정을 내리기 시작했지요. 이집트와 중국 사람들은 수학을 공부했어요. 수학은 나중에 로마 기술자들이 곧게 뻗은 길을 내고 상하수도를 설계할 때 도움이 됐지요. 로마 지배자들은 노예들이 일을 하는 동안 시를 짓고 놀이를 했어요. 한편 멀리 떨어진 아메리카에서는 마야 사람들이 여러 도시를 건설했어요. 커다란 신전을 짓고 자신들만의 그림 문자도 발전시켰지요. 이 일은 기원전 오백 년부터 일 년까지 일이래요. 서남아시아에서는 이슬람교가 생겨났어요. 서남아시아와 지중해를 사이에 두고 있는 유럽에서는 로마 제국이 무너졌어요. 법과 질서가 사라지고 혼란이 일어났지요. 사람들은 도움과 희망을 얻고자 새로운 종교인 그리스도교에 기댔어요. 사람들 대부분은 하루하루 살아가기도 버거웠지만 몇몇 종교 지도자와 지주들은 부자가 되었어요. 또 무역도 열심히 했어요. 금, 면화, 그리고 소금을 실은 낙타들이 사하라 사막을 건넜지요. 중국이 종이를 발명했다는 소문이 비단길을 따라 퍼져나갔어요. 중국은 나침반도 만들었지요. 나침반은 향신료와 황금을 찾아 떠나는 배들의 길잡이가 되었어요.
이 일은 서기 일 년부터 천 년까지의 일이에요. 그리스도교와 이슬람교는 함께 나눈 역사가 꽤 많았어요. 그런데도 유럽과 서남아시아에서 그리스도교를 믿는 사람들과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이 서로 권력을 차지하려고 전쟁을 벌였지요. 아시아 동쪽 끝에 살던 몽골족은 싸움을 잘했어요. 몽골 제국을 세우고 짧은 기간에 세력을 넓혀나갔지요. 그러면서 과학, 의학 등의 새로운 지식이 싹트던 도서관과 연구실을 파괴했어요. 한편 바다 건너 유럽에서는 끔찍한 전염병인 흑사병이 돌아 아시아까지 번졌지요. 사람들은 오랜 전쟁과 배고픔으로 허약해진 상태라 몇백만 명씩이나 목숨을 잃었어요. 이렇게 어두웠던 시대에도 사람들은 튼튼하고 멋진 건축물을 짓고 아름다운 미술품과 감동적인 음악을 만들어 밝은 미래를 준비했어요. 일은 서기 천 년부터 천오백 년 사이의 일이에요. 유럽 탐험가들은 새로운 무역길을 찾으러 동양으로 배를 띄웠어요. 그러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했지요. 그들은 아메리카 대륙을 정복하고 원주민을 죽였어요. 또 고대 도시를 파괴하고 질병을 옮겼지요. 유럽 사람들은 그렇게 빼앗은 땅에서 일할 노예를 사, 사러 아프리카로 갔어요. 그들은 아프리카 원주민을 쇠사슬로 묶고 배에 짐짝처럼 실었지요. 이 끔찍한 뱃길에서 많은 이들이 죽었어요. 유럽, 아프리카, 아메리카를 잇는 무시무시한 삼각무역이 시작된 거지요. 영국에서 총과 술을 싣고 아프리카로 가서 노예와 맞바꾸었어요. 그 다음 그 노예들을 아프리카 대륙으로 보내고 그 노예들이 만든 설탕과 럼주가 다시 배에 실려 유럽으로 왔지요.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인데 이 일은 천오백 년부터 천칠백 년까지 일이래요. 세계 여러 나라에서 왕, 여왕, 황제가 백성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지도자들은 새로운 지식과 사상을 탐구하는 데 관심이 많았지요. 그리고 법을 만드는 새로운 조직으로 의회를 만들었어요.
서남아시아에서는 이슬람 학자들이 화학, 수학, 그리고 천문학에 대한 흥미로운 실험을 했어요. 이러한 연구는 세계 여러 나라의 과학과 자연에 대한 탐구의 밑거름이 되었지요. 과학자들은 우리 지구가 어마어마하게 넓은 우주 푸른 점에 불과하다는 걸 발견했어요. 또 중력이라고 부르는 힘을 밝혀냈지요. 중력이 우리를 지구로 끌어당기고 태양 주위 행성들을 태양 쪽으로 끌어당긴다는 것도요. 이 일은 천칠백 년에서 천팔백 년 사이에 벌어진 일이에요. 이제까지 사람들은 모든 것을 손으로 만들었어요. 또 동물이나 돛단배의 힘을 빌려서 물건을 옮겼지요. 그런데 석탄을 태워서 증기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배, 기계, 그리고 기차가 증기의 힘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공장에서 일하러 도시로 밀려들었어요. 이러한 산업혁명으로 국가는 부유해졌지만 아직도 많은 국민들은 가난에 시달렸어요. 유럽과 아메리카에서는 노예제도를 끝내자는 법이 통과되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인간의 권리에 대한 싸움은 갈 길이 멀었지요. 과학자들은 지구가 나이가 아주 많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또 지구 모든 생명체는 좀 더 단순한 생명체에서 갈라져 나와 진화했다는 것도 알게 됐지요. 사람과 유인원이 뿌리가 같다는 것을 알게 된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았어요. 이 일은 천팔백 년에서부터 천구백 년 사이의 일이니까 음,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이 년에서 백 년에서 이백 년 전의 일이에요. 의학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의 수명도 길어졌어요. 미국인들은 땅에서 석유를 캐냈지요. 에너지가 넉넉해지고 값이 싸지면서 현대 세계는 더욱더 힘을 얻게 되었어요. 여자들은 남자들과 같은 권리를 요구했고 몇몇 나라에서는 여성에게도 투표권을 주었어요. 하지만 세계전쟁이 터졌어요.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핵폭탄 두 발이 일본에 떨어져서 수십만 명이 죽었지요. 세계대전이 끝난 뒤 과학자들은 생명체가 살아있는 세포 안에 있는 디엔에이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밝혀냈어요. 또한 이 시기에 우주 탐험이 시작되었고 우주 비행사들이 마침내 달에 발을 디뎠지요.
이 일은 천팔백오십 년에서부터 천구백칠십이 년까지의 일이에요. 천구백칠십이 년은 얼마 되지 않은 일이지요. 오십 년 전, 아마 천구백칠십이 년쯤이면 친구들의 할머니, 할아버지는 살고 계셨을 거예요. 우주에 있는 인공위성 덕분에 통신이 더 빨라졌어요. 또 인터넷은 뉴스와 정보를 서로 쉽게 나눌 수 있도록 해주었지요. 한편 우리 인간이 환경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화석연료 사용으로 기, 기후온난화가 일어나 만년설이 녹고 있어요. 이런 급격한 기후변화 때문에 가뭄이 일어나고 가난이 심해지고 갈등이 생겨나고 있지요. 우리 인간이 농사를 짓는 땅은 육지 면적의 거의 절반이나 차지해요. 그래서 동물뿐 아니라 식물이 자랄 땅도 줄어들고 있어요. 인간은 이 지구에 사는 수백만 종의 생명체 가운데 하나일 뿐이에요. 이 지구에 인간만 남는다면 인간도 결국 사라지게 될 거예요. 인간은 인공지능을 지닌 로봇도 만들었어요. 이런 새로운 기술을 지혜롭게 사용하면 인간은 더 편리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시간도 늘어나겠지요. 모든 생명체가 그렇듯 인간도 살아남기 위해 우리 능력을 이용해요. 북극지방 산속에는 갖가지 씨앗을 넘은, 넣은 상자들이 가득한 방이 있대요. 지구에 재앙이 닥치더라도 인류가 다시 씨를 뿌려 식량을 마련할 수 있게 하려는 뜻으로 만들었대요. 서로서로 나누면서 오염을 줄이고 야생동물을 보호한다면 우리 미래에도 희망은 있어요. 그러면 인류는 이 아름다운 푸른 별에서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다 함께 잘 살 수 있을 거예요.